주일을 준비하면서 말씀 묵상합니다. 오늘 저에게 주시는 말씀 사사기 5장 19절에서 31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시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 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 강은 옛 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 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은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시스라가 물을 구하매 우유를 주되 곧 엉긴 우유를 귀한 그릇에 담아 주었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꾼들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되 곧 그의 관자 놀이를 꿰뚫었도다. 그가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며 엎드려지고 쓰러졌고 그 발 앞에 구부러져 엎드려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려져 죽었도다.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을 통하여 바라보며 창상을 통하여 부르짖기를 그의 병거가 어찌하여 더디하는가? 그의 병거들의 걸음이 어찌하여 늦어지는가 하매 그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대답하였겠고 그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그들이 어찌 노략물을 얻지 못하였으랴? 그것을 나누지 못하겠어요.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로다. 시스라는 채색 옷을 노략하였으리니 그것은 수놓은 채색 옷이로다. 곧 양쪽에 수놓은 채색 옷이리니 노략한 자의 목에 꾸미리로다 하였으니라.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이와 같이 말하게 하시고 주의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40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아멘. 드보라의 시입니다. 드보라는 이스라엘의 여자 사사로 하나님께서 세워준 자예요. 지금은 이런 말하면 좀 위험하지만 그 옛날엔 왕들이나 지도자들이 다 남자들이었습니다. 남자가 참 이 높은 자리에서 지배를 했어요. 그러니 이스라엘에 그런 남자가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여자를 세운다는 것은 다른 나라들의 참 큰 수치였어요. 저 나라는 어떻게 이렇게 유능한 남자가 없어가지고 여자가 저 자리에 앉아있냐. 요구도 먹게 쉬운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드보라를 쓰셔가지고 다른 민족들을 창피하게 만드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별들이 일어나서 하나님께서 이제 싸우는 것이에요. 거기에 시스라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은 군대의 장관입니다. 유명한 사람이에요. 용맹, 참 힘센 사람인데 그 사람과 싸웠다고 말을 합니다. 21절에 보니까 기손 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켜 거기에 빠져 죽었다는 말이에요. 이 말씀은 비가 내려가지고 그 강이 불었다는 것이, 불어가지고 강을 건너지 못하게 막았다는 것이에요. 강을 막아버리고 강으로 이 군대를 막아버려서 거기서 이제 전쟁을 치르는 것입니다. 참 재밌는 것은 이 바알 신은, 그들이 섬기는 바알 신은 날씨를 제어하는 신입니다. 날씨를 조종하는 것이에요. 그러니 바알 신을 섬기면서 바알 신이여 우리에게 좋은 날씨를 주소서 하고 기도하고 왔을 것이에요. 하지만 여기 보니까 하나님이 싸워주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바알보다 높으신 분이시죠. 아무것도 아닌 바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쳐 죽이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되어 있는데 21절 마지막에 본어를 해석하면 달려라 내 영혼아 힘내라 하는 내용이에요. 이 강이 부풀어 올라 사람들이 막히고 갈 길이 없고 거기서 전쟁이 터져 이제 죽게 됐는데 이것을 보면서 자 이제 힘내라 하는 것이에요. 우리 이스라엘 군들아 힘내라 하는 것이에요. 그러기 때문에 22절을 보게 되면 그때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 소리가 땅에 울리도다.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말굽 소리. 따라가는 것이에요. 추격하는 것이에요. 이 도망가는 자들을 따라가는 것이에요. 그리고 23절에 조금 이 찬양의 브레이크를 주면서 이 메로스라는 동네를, 시티, 이 도시를 저주하라고. 왜냐? 여호와의 싸움에 동참하지 않았기 때문에. 같이 싸우지 않았기 때문에.
이 싸우지 않으면 순응한다는 것이 그냥 passively 그냥 싸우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적과 한편으로 선다는 것이, 하나님의 편에 서지 않으면 적과 함께 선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 저주하라고 합니다. 그리고선 4장에 나오는 내용, 이 야엘과 시스라에 대한 말씀을 찬양해 주고 있습니다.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자들보다 복이 많다고 합니다. 왜냐? 그가 시스라를 죽였기 때문에. 우리가 4장으로 돌아가 보면 시스라는 사람이 장군인데, 이 군대 장관인데 자기의 군인들은 다 죽어버리고 마차도 잃고 도망왔어요. 혼자 도망왔어요. 도망와가지고 이 야엘이라는 여자의 텐트 앞에 왔습니다. 거기에 와가지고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 남자가 여자의 장막에 온다는 것은 대단히 큰 실수예요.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갈 수가 없는 곳이에요. 하지만 와가지고 거기에 숨으려고 그랬을 때 이 야엘이 그에게 여기에 보니까 엉긴 우유를 줬다고 하는데 술을 줬다는 거죠. 술을 줘가지고 피곤했기 때문에 잠이 들어버립니다. 잠이 들었을 때 이 야엘이 손에 이 장막 말뚝을 잡고서 그것을 가지고 여기를 찔러 망치로 때려가지고 이 말뚝이 땅에 들어갈 정도로 죽여버렸다고 말을 합니다. 여자가 어떻게 이런 일을 할까 생각할지 모르는데 그때에는 텐트 치고 이런 일들을 여자들이 했습니다. 익숙했어요. 쓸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근데 더 큰 문제는 뭐냐 하면 이 참 이름난 장관이 여자의 손에 잡혀 죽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수치입니까? 역사에 남길 수도 없는 일이죠. 어떻게 여자한테, 여자의 손에, 그것도 말뚝으로, 칼로, 창으로 뭐 싸우다가 전쟁하다가 그렇게 죽은 것도 아니고 잠자다가 말뚝으로, 술 취해가지고 잠자다가 말뚝으로 이 머리를 뚫혀서 죽었다. 여자의 손에 죽었다. 얼마나 창피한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참 사람을 낮추는데 완전히 묵사발을 만들어버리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28절에서 30절에 참 슬픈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드보라가 상상하는 것이에요. 상상하기를 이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을 내다보면서 아, 왜 이렇게 안 오지? 아들이 왜 이렇게 안 오지? 저 약한 이스라엘과 싸웠는데 벌써 왔어야 하는데 왜 이렇게 안 오지? 하니까 옆에 있는 하인들이 아이, 걱정하지 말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위로의 말을 던집니다. 그때 시스라의 엄마가 아, 그럼 그렇지. 우리 아들이 누군데, 응? 어떻게 가가지고 전쟁에서 승리하지 못했겠느냐. 거기에 있는 것을 뺏어오지 않았겠느냐. 거기에 있는 여자들을, 처녀들을 데리고 오지 않겠느냐. 아마도 참 이 많은 여인들을 데리고 한 사람이 두 여인을 끌고 오는데 얼마나 힘들겠어. 그러니 시간이 걸리는 거지. 그리고 자기 아들은 이 채색 옷을 노력하여 그것을 목에 둘리고 다시 돌아올 것이라 하면서 생각했으리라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죠. 죽었어요. 죽었습니다. 31절에 드보라는 말하기를 주여 원수들이 다 이같이 말하게 하소서. 이렇게 말하게 하소서. 어리석게 아무것도 모르고 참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다 죽은 것도 모르고 헛소리하게 하소서 하는 것이에요. 하지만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옵소서 말합니다. 일어나게 하소서. 일어나게 하소서. 하나님의 백성은 일어나게 하소서. 다시 살려주시옵소서 하면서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절, 그 땅이 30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합니다. 하나님께서 거기에 30년 동안 평안을 주셨다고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싸울 때, 하나님 없이 살 때 분명히 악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용사들을 일으키시고 사람들을 세워가지고 하나님의 적을, 원수들을 다 때려 눕히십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고 계속 나가야 합니다. 평안을 누려야 해요. 정말 우리가 해결할 수 없었던 우리 죄를 위하여 참 용사이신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죄를, 죄값을 다 지불해 주시고 죄와 싸워 승리하셨습니다. 사탄 마귀와 싸워서 승리하셨습니다. 우리에게는 참 평안이 있습니다. 이것을 누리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평안을 누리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 무엇이 닥쳐온다 하더라도 해가 힘있게 돋음같이 일어나는 것이 우리의 삶인 것을 아시고 여러분들 힘내시고 승리하시는 주님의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약에 나오는 이 사사들의 이야기를 말씀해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일어나 싸우실 때 주님이여 아무런 적도 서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가 계속 배워옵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을 버리고 악으로 돌아가는 참 안타까운 백성들, 그들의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지. 예수님께서 이미 오셔서 모든 것을 싸워 승리해 주셨는데 하나님 우리 예수님만 믿고 나갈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해가 돋음같이 주님의 우리도 일어서서 주님의 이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외치며 주님의 복음을 외치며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교회가 될 수 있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